어, 저희 팀그로우업을 구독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팀그로우업의 정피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한동안 컨텐츠가 좀 뜸했죠? 네, 뜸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우리 팀에서 실내 촬영이 좀 쉽지가 않았고 기타 등등의 좀 몇 가지 이슈들이 좀 있어서 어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채널 컨텐츠의 방향성에 대한 고찰을 좀 오랫동안 하느라 업로드가 좀 어, 다소 지지부진했습니다. 이번 영상을 통해 양해의 말씀 올려드립니다. 영상 제목에서 보셨듯이 이번 영상은 향후 팀그로우업의 개편에 관한 내용입니다. 이전까지 좀 진지한 레슨이나 어, 무게감 있는 영상을 기획하고 촬영을 했었는데 이번 영상을 기점으로 팀그로우업의 온라인 컨텐츠에 이제 변화를 좀 줘볼까 합니다. 우선 뭐 첫 번째부터 살짝 말씀드리면 그 팀그로우업의 홍일점 안희수 프로가 진행하는 안희수의 골단지라는 어, 프로그램이 새롭게 운영이 됩니다. 이 프로그램은 주로 이제 골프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떤 뭐 문화적 측면에서의 정보나 뭐 팁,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예능적인 요소를 포함을 해서 어, 재미있게 풀어질 예정이고요. 현재 편집 중인 영상은 지난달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된 어, 이천이십 더 골프쇼 관람 후기 영상입니다. 계속해서 골프 모자 종류별 뭐 코디 방법, 헤어 스타일링 방법 같은 영상도 재밌게 풀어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. 어, 두 번째는 저희 채널 초창기에 진행됐었던 초보 입문 과정이 있었죠. 어떻게 보면 저희 팀그로우업의 아이덴티티 같은 그런 이 프로그램이었는데 어, 최근에 그 사랑의 불시착 표치수 씨 버전으로 에미나의 반만이라는 곡이 어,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 곡의 원곡자 가수 진민호 씨가 어, 초보 입문 과정 일 기로 무사히 어, 수료를 해주셨고, 동시에 올해 이월부터 사월까지 배우 서혜진 씨, 어, 서혜진 씨가 초보 입문과정 이 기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. 어, 이 두 분의 삼 개월간의 성장 과정이 담긴 영상도 이번 달부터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. 어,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좀 새로운 시도인데 제가 직접 진행하는 팀그로우업 라이브 방송이 다음 주부터 편성이 될 예정입니다. 이 컨텐츠는 좀 이 어떤 실시간 소통을 기반으로 골프계의 이슈나 궁금한 점에 대한 답변, 그리고 뭐 일종의 약간, 어, 변태적인 도전? 뭐 예를 들면 라이브 방송 두 시간 동안 골프공을 쉬지 않고 튕긴다든지, 또는 <laughs> 뭐 계란으로 퍼팅 내기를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, 실제 구독자분들의 스윙을 온라인으로 받아서 분석 툴을 활용한 어떤 실시간 원포인트 레슨 같은 라이브 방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뭐 어쨌든 우리 구독을 놓지 않아 주시고, 어, 계속 꾸준히 구독을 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더 신선하고 더 재밌고 더 유익한 내용을 가감없이 전해드리는 팀그로우업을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